90도. 요거까지 완성해서 채우세요.
아, D
30도 앞에 0, 0, 이거 0도에 관한 한 줄을 만들고 60도 뒤에다 90도에 대한 한 줄을 만드세요. 자, 만들었으면 다시 10쪽에 와서 36번부터 44번까지 자, 풀고 끝냅시다. 자, 36번 갑니다. 사인 0은 0, 코사인 45는 2분의 루트 2.
0 2
답은 2분의 루트 2.
2 1
37번 정서가 말하세요.
1
0
3 0
아, 그냥 다 같이 말하자. 빨리빨리 끝내야 되니까. 사인 90은 1, 코사인 0은 0.
1
아, 미안.
1
둘 다 1이네. 그래서 답이 0이네. 1 빼기 1. 아, 그래서 0이라고 했구나. 38번
0
0
0 더하기
1
1 곱하기 0이네.
0
답이 0이네요. 39번 0.
0
사인 30은 아니, 뭐가 0이야. 사인 90은 1이고 사인 30은 2분의 1이고 탄젠트 45도는 1이죠.
2분의 1 네.
답이 뭐야 그래서?
1
1. 2 빼기 1이잖아 이거.
0
40번 코사인 90 0.
0
사인 20 사인 20 탄젠트 60
6
코사인 90이 몇이야?
0
0이잖아. 0하고 사인 20 곱하면 뭐야?
0
0. 사인 20 뭐지가 아니라 그냥 어차피 0하고 곱하니까 날아가는 거야 얘는. 41번 사인 30하고 사인 90하고 누가 더 크냐?
3
30
사인은 점점점 커지지. 각이 커지면서 커지잖아. X좌표, Y좌표가 커졌지?
네.
사인 90이 크고요. 42번 35도가 더 크고요.
5 3
43번
3
9
탄젠트가 훨씬 크지? 야, 사인하고 탄젠트하고 같은 각에서 비교하는 거지. 사인은 이만큼이고 탄젠트는 이만큼이잖아. 탄젠트가 더 크잖아, 길이가. 44번.
4 2
44번은 이거 이렇게 돼요. 이쪽 45도를 기준으로 이쪽에서는 누가 더 커? 이쪽에서는 코사인이 더 커요. 근데 45보다 크고 90도 이 사이의 각에서는 여기서는 사인이 더 큰 거야. 얘는요 15도는 누가 더 커?
4.
코사인이 더 큰 거예요. 자, 숙제를 내가 어디까지 하라 그랬지?
25.
25?
네.
25.